<laughs> 가버리시는데 어디 더러운 손을 <laughs> 제 꽃을 받아주시겠습니까?
거부하시네요. 음. 아재멘트, 아재멘트.
아, 이런 게 먹혀요.
물음표, 물음표 하잖아.
이 웬 아재가. <laughs> 누구요?
누구요?
제가 나이가 좀 많은데.
사귀고 싶어.
<gasps> 어머나!
어머, 대박.
어머나!
역시 사람은 꾸며야 됩니다.
어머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두루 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TV의 헬로토끼입니다.
운학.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되게 재밌는 어플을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음.
여러분들 알다시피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솔로를 탈출했다고 팬분들께 알려드렸더니 팬분들이 되게 부러워하시더라고요.
네.
아, 난 솔로인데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저 혼자 또 탈출할 수 없잖아요. 제 팬분들께도 이렇게 또 솔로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오늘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단짝 게임이라는, 단짝이라는 어플인데 여기서 이제 뭐 친구도 사귀고 또 이렇게 힐링도 하고 서로 대화를 주고받는 그런 게임입니다.
음. 네. 네. 오. 음. 음. 오, 좋네요.
안에 미니게임도 좀 있고.
음.
그래서 이 어플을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었던 이유가 여긴 꿈의 세상이에요.
음. 아, 왜죠?
왜냐면 이 게임의 유저의 80%가 여성이에요.
네. 오, 진짜요? 어.
여자가 4명, 남자가 1명인 거죠.
<laughs> 어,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80%가 여성 유저분들이에요. 네.
음.
여성 유저분들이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접속자 수가 나오네요. 접속자 수.
아, 그러네요.
여기 1000명 있어요. 이제 지금 800명 여자라는 이야기예요.
<laughs> 대박이다.
<laughs> 네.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여기서 여성분들이 남구를 외치고 다녀요.
음. 아, 남구, 남구.
남구 뭔지 알아요?
남구, 남구.
남구. 주소인가요? <laughs> 남구, 동구. <laughs> 네.
남구, 남자친구?
아, 그렇죠.
남자친구.
남자 구함.
아, 남자구나.
예. 지금 800명의 여성분들이 남자 구함을 외치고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이런 대박 어플이 있어요.
어, 어.
알고 계셨나요? <laughs> 네.
진짜 좋은 어플 소개네요.
네, 저도 뭐, 이거 미리 알았더라면.
<laughs> 뭐라고요?
<laughs> 아니요. 네. 아, 미리 알았다면 좀 더 빨리 소개해드릴 수 있었는데, 아, 네.
아, 그쵸.
라는 이야기죠.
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네, 아이디를 생성했고, 제가 여러분들께 컨텐츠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위에 재화를 좀 이제, 충전해놨기 때문에 한번 같이 가보시죠.
네. 네. 음.
그게 진짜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게임에 들어오시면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 뭐 성별이랑 이런 거 선택하실 수 있는데, 게임하면 남자들이 이상하게 여자 캐릭터를 많이 골라요.
네. 네. 아, 맞아요.
여기선 그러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 난 지금 사람을 만나러 온 거기 때문에 성별을 속이면 안 돼요.
음. 네.
<laughs> 네, 예, 그러면 안 되고, 남자면은 남자, 여자면 여자를 하시고요.
맞아. 음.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 여기 이렇게 메인 로비에 오면은 이제 메뉴에 단짝 스타라운지라는 월드와 채팅 나라, 판타지 나라, 던전 나라, 붐크래프트라는 이렇게 5가지 월드가 있습니다.
네. 오. 음. 네.
5가지 세상이 있는데 하나씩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음. 네.
단짝 스타라운지는 VIP만 들어가시면 돼요.
<gasps>
VIP라고 해서 되게 대단한 게 아니라 이 게임을 열심히 매일매일 접속하신 분들, 네, 또는 또 옷을 되게 잘 꾸미신 분들, 이런 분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거든요.
음. 네. 아.
그래서 제가 일단은 채팅나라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들어왔어요.
진짜 여성분들 많네요.
들어오자마자 저 여기 있어요. 김은학지.
어,
아, 이거 봐. 나 빼고 다 여자야.
어, 진짜.
<laughs> 나 빼고 다 이렇게 예쁘게 꾸미신, Hi, hi.
어. <laughs> 음.
인사하시는데? Hi, 저도 인사할게요. Hi.
남성분 들어오니까 바로 여성분들이 hi hi.
네, 이쁘다는데? 나한테 하는 이야기가 아닌가?
음.
아, 남자를 보고 이쁘다고. 아, 이분들끼리 인사하시는 거네.
아, 왜냐면 단짝 친구 게임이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네, 괜히 나한테 인사한 거 아닌데 옆에서 <laughs> 손 흔든 꼴이 됐네.
음, <laughs>
방을 하나 랜덤으로 배정해서 이제 저를 이렇게 넣어주거든요.
음, 음.
예, 그러면 그 안에서 이제 이 유저들하고 채팅하면서 지내는 거예요. 물론 다른 방들도 있겠죠.
아, 네.
예, 일단 저는 이분들하고 같이 배정이 됐고, 여기 땅에 떨어져 있는 이 클로버들은 자원이에요.
네.
이걸 먹어서 나중에 옷도 사고 하는 거기 때문에 먹어주면 좋아요.
아, 음.
여기서 이제 캐릭터분들한테 다 사람이거든요. 저희가 말을 걸고 이제 친해지면 되는 거죠.
네. 네.
일단 제가 한번 말을 걸어볼게요. 네, 친구.
네네.
일단 여성분들에게 다가가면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안녕하세요 해볼까요?
저기 너무 잘생긴 캐릭터의 남성분이 접속하셨는데요.
어디, 제가, 어디, 저 보자.
<laughs> 방금 전에.
보자. 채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 갔죠?
네. 어디 가셨지? 더 오른쪽으로 가셔보세요.
아, 사라지셨네.
아, 나갈 수도 있구나.
아, 네. 제 프로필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름은 김운학지고요.
아, 음.
이름부터가 좀 <laughs> 아, 그래요?
아니야, 아니야. 이름은 괜찮죠. 김은학지니까. 옷이 좀.
아, 옷이 좀 머리 스타일은 어때요?
<laughs> 아, 머리 스타일도 좀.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손에는 되게 칼을 들고 있네.
네.
이제 보니까. 네, 제가 던전 사냥을 하는 바람에.
음. 아,
여기 맨 오른쪽 위에 보시면 프로필 있잖아요.
네.
이걸 눌러보면은 이 채팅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의 프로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어, 좋다.
자, 한번 이분 한번 볼까요?
네.
아이스 블루, 핫블루.
어.
김블루 팬인가 이분?
<laughs>
<laughs> 자,
너무 잘 꾸미셨다. 남구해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피읍.0.
어, 글쎄요.
이 게임 내에 뭐 어떤 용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잘 모르겠는데 피읍.0을 입은 남구 하시네요.
네. 네. 어,
네, 육식토끼님의 프로필 한번 보죠.
네. 음,
소개가 안녕하세요 이라고 돼 있네요. 네, 네, 이분도 포인트가 되게 높으시네.
상큼하셔라.
여기 포인트를 아래에서 볼 수 있는데 이 포인트가 이제 100점 이상이 되어야 VIP 라운지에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 네. 음. 아,
네, 자, 힙합 소녀.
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남친 있대요.
음.
이분은. 아, 이분은 남친 있으시네.
아, 네.
13살이시네. 네, 13살.
오, 음.
저하고 지금 17살 차이가 나. <laughs> 17살 차이가 나고.
네.
거꾸로 하면 31이죠.
네, 아, 그렇죠.
네. 아, <laughs> 네.
<laughs>
네. 남친 있기 때문에 이분은 건들면 안 돼요. 네, 여러분들 남친 있는 분은 절대 건들면 안 됩니다.
네.
네.
매너는 지켜줘야죠.
아, 그렇죠. 이분은 110점이시고요.
네.
자, 이렇게 4명 있는데 제가 이 아이스블루 핫블루님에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이스블루 핫블루님, 안녕하세요. 하세요. 아블 핫블님.
이렇게 요즘 줄여 쓰는 걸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대답을 해주시려나요?
글쎄요. 피읍.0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글쎄요.
네. 피읍.0이 뭐지? 이분,
진짜 여성 비율이 많다. 다 여자분들이다.
그리고 이 캐릭터를 클릭하면 이렇게 포즈가 나오거든요.
어,
하이파이브!
다른 방으로 가셨나 봐요.
뭐야? 여기 어디지? 여기를 누르면 옆방으로 이동하는구나. 아, 말 걸고 있었는데.
이렇게 자기 스타일 찾으시면 되겠다.
아, 여기 워프를 타고 다른 방으로 이동하세요라고 메시지가 뜨는군요.
아,
네. 여기 위에 보면 NPC들도 있고 다양한 메뉴들이 있거든요.
네.
이것들 가지고 다양한 컨텐츠를 할 수 있어요. 네, 여기 보면 이제 요리하기 같은 것도 있죠.
음,
여기 오른쪽에. 안녕하세요.
그냥 hi.
Hi, hi, hi.
네, hi.
초보신가요?
기본 옷 입으시고 <laughs> 누가 누구에게 <laughs> 초보냐고.
<laughs> 아, 네. 아, 그럼 저도 초보인데 이렇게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죠.
네. 제가 볼 때는 지금 옷이 너무 안 이뻐서 대답도 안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어디 나에게 말 걸지 마. 넌 대답해줄 가치도 없어.
음, 음, 네, 네.
이런 이야기인가요? 네. 다른 방으로 가서 한 번 더 시도해 볼게요. 현우, 이분 여구 안 해요.
오! 안,
오, 이 도도한 남자. 여자 따윈 필요 없다.
얼마나 인기가 많았으면.
예.
하긴 남자 비율이 적으니까.
그렇죠. 여기서는 그냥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인기가 있기 때문에, 아, 이분은 꾸미셨네.
음, 그래요.
난 남자인데 왜 인기가 없을까?
네. 안 꾸며서. <laughs>
그렇구나.
너무,
초코바닐라라는 분이라는데 하이파이브 해볼게요.
오!
하이파이브 이렇게 상대 캐릭터하고 이렇게 모션을 취할 수 있어요.
음, 아하.
<laughs> 가버리시는데 어디 더러운 손을
거부하시네요. 혼자 얼어있어, 지금.
<laughs> 나 혼자 지금. 아, 네, 옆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 이분 이쁘다. 이분한테 하이파이브.
저 갈색 머리분 너무 이쁘다.
저분한테 hi, hi.
Hi. 과연 이번에는 대답을 들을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루니 소녀님이네요. 루니 소녀님. Hi. 제가 저한테 아무 반응이 없어요, 사람들이.
네.
네, 지금 거의 저 유령 같은 존재거든요.
네. 지금 돌아다니면서 유일하게 안 꾸민 사람이에요.
아, 그게 문제일까요?
<laughs> 유일하게.
그럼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좀 꾸미고 액션 no no.
네. 음. 거절당했어.
이게 액션이거든요. 이게 하이파이브 하는 게. 이거 하지 말라고 기분 나쁘다고 지금.
네. 음, 음.
네.
제가 볼 때는 좀 꾸미셔야 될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 그래도 좀 외모적인 걸 보시기 때문에.
단짝 케어라는데 저한테 하는 이야기가 아닌 것 같죠?
그쵸.
네, 다른 분한테 하는 것 같죠?
아마도요. <laughs>
좋습니다. 아, 여기 보면 이제 단짝 퀴즈 대회가 5분 후에 시작됩니다. 이렇게 시간대별로 컨텐츠가 되게 많아요.
아, 아.
예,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이런 거 하면서 이제 친해지는 거죠.
네.
컨텐츠가 많은데 그것보다 일단 제가 좀 꾸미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좀 꾸미고 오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여기 왼쪽에 핑크색 곰돌이 보면 상점이 있네요. 네, 여기 상점에 들어가면 자, 이렇게 옷 같은 걸 살 수 있습니다.
네. 오.
네, 이렇게 옷들을 살 수 있는데, 오, 가발!
음. 오.
이거 어때요?
아우, 글쎄요.
네.
<laughs> 여자분들은 깔끔한 스타일 좋아합니다.
예, 힙합. 네. 아, 그리고 요건 어때요? 요거 좀 멋있는데?
그거는 좀 아까 것보단 낫네요.
네. 이거는 뭐죠? 네.
네.
군인인가요? 네.
또 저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여성분도 있을 수도 있죠.
아, 그래요? 네.
네.
이거 야, 이거.
오, 이거는 아이돌 머리여서.
네. 욘사마인가요? <laughs> 머리가, 야, 이거 멋있네.
<laughs> 아, 연사마라뇨.
아, 네.
<laughs>
욘사마. 이게 사실 남자들은 옷을 사러 가면 하나하나 아이템을 이렇게 조합하기보다는 마네킹에 걸린 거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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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통째로 주세요.
안 됩니다.
<laughs> 이대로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안 됩니다.
여기도 프리미엄 샵이 있어요. 근데 오른쪽에 프리미엄 샵 클릭하시면,
아, 옷을 못 입는 분들은 차라리 이게 낫겠다.
네, 그렇죠, 그렇죠. 저처럼 옷을 못 입는 사람들은, 네, 지금처럼 이렇게 옷을 못 입고 있는 <laughs> 사람들은, 네, 차라리 프리미엄 샵이 나을 수도 있어요.
지금. 네. <laughs> 네, 그러네요.
여기 이제 보석을 가지고 이제 사게 되는데, 자, 여기서 다른 것들 한번 보죠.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이 중에서 혹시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신가요?
오,
어떤 게 좀 어울릴까요?
오, 대체적으로 다 괜찮은데요?
아, 그래요?
네.
제가 볼 때는 영 <laughs> 느끼한데.
대체적으로 다 그래도 꾸미는 남자가 좋죠. 안 꾸미는 남자보다.
아, 로맨스 도련님? 이런 건 어때요? 입으면 이렇게 되는데?
오, 이 안대만 없으면.
안대만 없으면, 안대만 없으면 이게 아마 이렇게 클릭해서 다 따로 살 수 있어요.
네, 안대만 없으면 되게 괜찮은데요?
예, 따로 구매할 수 있는데 이제 한꺼번에 사면 세트 20% 할인이 되거든요.
아, 더 저렴하게.
그럼 이걸 사서 그냥 안대를 안 끼면 되는 거죠.
음. 아, 그러네요.
예. 이걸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안대만 꼈어. <laughs> 극혐이다.
왜냐면 또 손에 꽃을 들고 있기 때문에 여자분들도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아, 그렇구나. 아, 좋습니다.
좋아합니다.
아, 지금 단짝 퀴즈 대회가 시작했는데 이제 다른 분들이 저걸 즐기실 동안 저희는 옷을 좀 꾸미고 요거 한번 사볼까요?
네. 네.
네, 지금 70, 이거 블링이라고 불러요, 여기서.
네.
자, 블링 70 구입하시겠습니까? 예. 오!
오, 벌써, 아, 바로 입어지는구나.
아, 이거 제가 안대를 빼야 돼. 자, 여러분 지금 그 퀴즈가 계속 진행 중에 있긴 한데 어쨌든 제가 이렇게 옷을 예쁘게 갈아입었습니다.
네. 음, 네. 음,
갈아입었기 때문에 이제 여성분들의 반응이 좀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 좀비고님한테 한번.
음흠. 남구, 남구 외치신다.
남구! 야, 역시 여자들이 남구를 외치고 다녀.
남구.
Hi.
Hi.
Hi. 이분 괜찮은데요?
네.
예, 이분 남자를 구하고 다녀요. 이렇게 여성분들이.
음,
Hi.
Hi.
뭐 답을, 갑자기 퀴즈 답을 맞추고 계시네.
아, 저거요.
남구 하신다더니. Hi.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Hi.
Hi. 하면 이분, 오, 상큼하신데?
음.
이분한테 말하고 한번 걸어볼까요?
오, 너무 예쁘다.
예, 이분, 오, 강아지,
너무 예쁘다. 어머, 너무 예쁘다.
Hi.
Hi.
Hi. 예쁘시네요. 멘트 괜찮나요? 예쁘시네요.
제 꽃을 받아주시겠습니까?
<laughs>
<laughs> 어떡하려고 그랬어. 아, 이런 부끄러운.
음.
아, 꽃을.
오! 머리 이렇게 바꾸셨어요.
받아주시겠나요?
아재멘트, 아재멘트.
아, 이런 게 먹혀요.
물음표, 물음표 하잖아.
이 웬 아재가. <laughs> 누구요?
누구요?
당신이요. <laughs>
뭐죠?
당신이요. 머리를 또 바꾸셨네.
어. 본인이 이제 난 아이템이 많아를 이제 좀 보여주신, 앙? 반응 괜찮은데요?
이거 반응이 나쁘지 않은데요? 네, 반응이 나쁘지 않아요.
반응 괜찮은데? 다른 모션도. 뭐, 어떻게 하는, 아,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되냐. 아, 남자친구 있으세요?
안 돼, 빨리.
남자친구 있으세요? 액션, 액션. 어디가, 어디가. 액션, 액션.
아니요,
아니, 아니요?
역시 꿈이니까 대답도 해주시고.
실례지만.
아, 실례지만은 뭐야.
좀 젊게 갈까요? 몇 살이세요?
친구예요.
몇 살이세요? 나이가 중요하잖아요.
음?
몇 살이고? 10살?
10살이요.
<laughs> 아.
근데 아이템 진짜 많으시다. 계속 바꿔 입고 계세요.
와, 예쁘시다. <laughs> 10살인데 이거 어떡하죠?
아, 글쎄요.
네. 아니, 근데 저는, 왜, 이거, 막, 아니, 그러니까 남자친구 하자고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10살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네.
네.
아, 그쵸.
제가 책임질 수 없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네요. 네. Hi. 자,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바이. <laughs> 가시는 건 뭐지?
<laughs>
아, 이 옷이 좀 안 먹히는 거 아닐까요?
아니요.
다른 옷을 한번 입어볼까요?
아, 그럴까?
약간 편한 오빠 느낌의 옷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Boyfriend?
Boyfriend 이거 상큼하니 괜찮지 않아요?
Sweet boyfriend 어때요?
음.
Sweet boyfriend. 자, 한번 입어볼까요? 여자 아니에요?
조금 여자 같긴 하지만 그래도 뭐 조금 상큼하고 귀엽지 않나요?
아, 네, 요거 한번 해볼까요?
네.
요거는 70 블링이네.
음.
요거 한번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그 유저들이 많을 때 좀 이렇게 색깔이 튀는 옷이 좀 잘 보이니까.
맞아, 맞아. 요거를 그러면 한번 제가 옷장에서, 아, 입었네.
네. 음.
괜찮은데?
네.
이렇게 여친 구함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좀 그리고 확실히 잘 보이네요.
일단 채팅나라는 한번 제가 시도를 해봤기 때문에, 네, 이어지진 않았습니다만 다른 곳에 또 많은 여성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판타지 나라 한번 가보죠. 자, 이 방에 한번 지그시 있어 볼까요?
네.
아, 이런 거 좋아요. 이렇게 한번 해보죠. 이렇게 말을 건다기보다는 Hi 라고 하지 말고, 아, 외롭다.
네. 네. <laughs>
외롭다.
샤방샤방한 남자가 이렇게 아 외롭다 라고 하고 있어요. 누가 와서 말을 걸 것인가? 원래는 남자가 말을 먼저 걸어야 되는데,
네. 글쎄요, 딱히.
네, 아 이렇게 샤방하게 입었는데, 아 멘트가 너무 안 좋았나?
네.
네, 네.
저 점점점이 좀, 어두운 사람인 것 같아요.
자, 옆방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미지를 버렸네. <laughs> 이럴 땐 빠르게 옆방으로 이동해요.
<laughs> 아, 이거 괜찮다.
네. 오, 여기 좀 사람 있는데?
많아 보이는데요?
오, 여기 괜찮네.
음.
자, 여기, 지금 누가 저한테 말을 걸었어요.
오! 네. 역시 샤방하게 입은 보람이 있네.
네. 김은학진님, 예쁘신 분이 말을 거셨는데?
음.
여친이냐고 물어보는데? 어떡하죠?
어떡하죠?
어떡하죠? 여기 계신데?
아, <laughs> 어떡하죠?
<laughs>
무튼 이 정도로 지금 이렇게 말씀도 먼저 하시고, 남구남구 외치시거나 아니면 여친 있으세요? 물어보거나.
왜요? 라고 물어볼까요?
왜요? 저 본캐 있어요.
아, 이 남자한테 대답한 것 같은데 왜 자꾸 남자들이 나한테 친구하자고 하네요?
<laughs> 그쵸? 남성분들도 생각보다 남자친구를 많이 구하시네요.
그러네.
그냥, 그냥.
그냥, 아유. 제가 일단 둘러서 얘기할게요. 나이가 좀 많은데.
사귀고 싶어. 어머, 대박.
어머나! 어머나!
역시 사람은 꾸며야 됩니다.
어머나! 제가, 아, 그러네요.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여성분들이 막, 네.
네. 네. 그니까 역시 사람은 꾸며야 됩니다.
제가 나이가 좀 많아서, 많은데 상관없대요. 어머, 어떡해. 몇 살이세요?
잘생긴 것도 알아보셔가지고.
몇 살이세요?
12살이시네요.
아, 12살이시네요.
아유.
저 <laughs> 30인데. <laughs> 저 30인데. <laughs> 어떻게 반응하실지?
저도 궁금하네요.
아라고 하시는데요?
아,
예쁘시네요. 칭찬으로 훈훈하게.
네.
이번에는 던전 나라 가보도록 하죠.
네.
이 던전 나라는 몬스터들을 잡고, 네, 아이템을 파밍하는 그런 곳인데, 여기서도 이렇게 보시면은 유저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여기 뭐 NPC들한테 근처에 가면은 여기 요 메뉴 있죠.
음.
이 메뉴가 바뀌어요.
네.
던전 뽑기라고 하면은 이렇게 던전에서 또 필요한 아이템들을 뽑을 수 있어요.
어, 오. 네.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저는 무기가 필요한데 뽑기!
네. 어,
다다다단! 사과에서 아이템이 과연? 뭐지 이거?
투구.
투구투구.
투구.
아, 요런 식으로.
음, 음.
그렇구나. 나쁘지 않은데요?
약간 마법사 투구 같은데요?
네, 무기가 필요한데.
네.
네, 이렇게 던전 뽑기를 할 수 있고, 여기 대장장이한테 가면은 이렇게 또 아이템을 강화하거나, 여기 카드가 있어요.
아, 네.
카드를 통해서 아이템을 강화하거나 하면은 더 세지겠죠.
음, 음,
그럼 이제 이렇게 여성분들을 또 에스코트하고 또 이렇게 물리쳐주면서 적을, 네, 도와주면서 여성분들이 남자답다, 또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음. 네. 네. 그쵸.
네, 몬스터들 이렇게 나오죠.
음, 음, 음.
이렇게. 아, 근데 지금 확성기를 들고 때리고 있네.
확성기를 들고 있으면 안 되는데. 네, 칼을 들고 왔어야 되는데 확성기를 들고 왔네요.
그러게요.
빠른 참여를 통해서 같이 할 수도 있네요.
네, 같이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혼자 하니까 좀 외롭네.
네, 아, 역시 이런 거 같이 해야 돼.
네, 같이 해야 돼요.
스킬 빨리 쓰고 하! 또 뽑아보겠습니다.
무기 나와야 되는데.
무기 나와, 무기 나와. 무기가 이게 또 멋있어요. 사람들이 또 듬직하게.
네.
아, 옷이 나왔네.
핑크색.
핑크색.
<laughs>
핑크색 옷이 나왔네요. 네. 자, 한 번 더.
다시 한 번만 더. 네.
아, 블링이 지금 무기, 무기, 무기.
아, 무기 나와야 되는데.
과연?
아! <laughs> 다행이다.
오! 무기가 나왔어요.
아, 진짜 다행이다.
네. 아, 무기도 멋있는 게 나왔네. 나 깔끔한 게 나왔어요.
네. 착용해봐요.
자, 여기 있네요.
오, 오.
오, 야, 이쁘다. 이분 이쁘다.
네.
이분. 노란 머리분. 춤추고. 네. Hi 한번 해볼게요.
네.
Hi.
Hi.
별님. 예쁘시네요.
여자들은 적극적인 남자 좋아합니다.
네. 아, 그렇구나.
왜냐면 여자들은 기본적으로 좋아도 좋다고 말을 잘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예쁘다고 말 걸어주면 좋죠.
아, 감사합니다. 네. 이분 잠시 별님 프로필 한번 볼까요?
네. <gasps> 포인트 봐봐.
내가 이쁘니라고 돼 있네요.
음, 음, 음.
11. 네. 11살이시구나.
아, 여기 남자친구분이 계시네요.
아, 남자친구분 있구나.
그럼 말씀하시지.
꺼지셈이래요.
네.
이런 신뢰를. 아쉽군요.
아쉽군요는 뭐야.
그럼 다음에.
<laughs>
<laughs> 그럼 다음에 연락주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실제적으로 여기서 커플이 이루어지나 봐요.
<laughs>
이렇게 같이 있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이 안에서 지금, 네, 자기 여자친구가 바람핀 남편을 감시하고 있네.
그러니까요. 음.
그렇구나. 네.
네.
자, 보스전 입장 한번 눌러볼게요.
네.
자, 최강의 전사의 도전! 자, 보스 나와라. 야, 이거 무섭게 생겼네요, 여기.
네.
오! <gasps> 전갈 이거 이길 수 있으려나? 피가 안 깎여요, 얘가.
네, 전혀.
피가 전혀, 안 돼! 고양아, 보고만 있지 말고.
어떡해. <laughs> 아.
아무것도 못 얻고 그냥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돌아오네요.
음.
네.
음.
울기라도 할 줄 알았는데. 네, 다행이네.
<laughs>
네. 김은학, 구름미소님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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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 설레는데, 막?
네, 저도 지금 <laughs> 여친이 있으세요?
뭐라고 하실지 막 설레는데?
아, 역시 옷을 바꿔 입고 나서 되게 많은 분들이 물어본다.
네. 네. 그러니까, 저, 일단 말은 안 하고. <laughs> 나이가 좀 많아요. 과연 뭐라고 하실지.
아까 그분처럼 괜찮다고 얘기하실 것 같아요.
저 나이가 좀 많아요.
<laughs> 고민하시나?
몇 살이세요?
나이가? 나이가?
몇 살이세요? 일단 제가 한번 되물어야죠.
네.
몇 살이세요? <laughs>
아, 근데 너무 귀여우시다.
너무 귀엽다.
솜사탕 들고 계신 건가?
아, 11살이시구나.
아, 11살.
대부분 이제 약간 이렇게.
대부분이 9살에서 11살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네. 한 15살까지 제가 봤던 것 같아요.
음.
저 30인데.
어떡해.
저 30인데. <laughs> 농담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어떡해. 아니요, 진담으로 들으실 것 같은데요.
옆에 지금 이분이 구경하고 계신데 옆에서 지금 저 사람 안 되면 내가 해야지 라고 <laughs> 생각할 것 같은데.
네. 뜨억, 뜨억, 뜨억.
<laughs> 뚜 예.
운다.
우신다.
어떡해.
어떡해. 좋은 분 만날 거예요.
네. 아니, 그럼 <laughs> 그냥 예쁘시네요까지.
왜? 예, 예쁘시네요.
네.
<laughs> 네. 아, 이런 거 하는 말이 아니에요?
아니, 좋은 분 만나시고 너무 아지스럽잖아.
너무 아재스러운가? 네.
네.
이번에는 메인 메뉴로 돌아가서, 네, 지금 여성분들이 되게 구애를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약간 정신을 팔고 있었는데, 네.
음? 네. 음.
<laughs> 지금 판타지 나라, 채팅 나라, 던전 나라 봤어요.
네.
이제 붐크래프트가 그거 알아요?
붐크래프트는 뭐야?
옛날에 크레이지 아케이드라는 게임 알아요?
네.
네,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폭탄 게임이라는 거거든요.
아, 재밌겠다. 오, 어머, 같이 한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오, 네, 같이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승패 같은 게 나오거든요.
어.
자, 시작하기. 오, 여성분들과 이렇게 또, 네, 시작된, 됐다!
음. 아, 네.
아, 좋아요. 자, 이렇게 아기자기 게임을 하면서, 아이템, 신발.
음. 아이템 나왔다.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 완전 잘한다.
오, 저분 엄청 많이 놓으시네? 오, 저렇게 되는구나. 네, 완전 잘하시네. 고수시네.
그니까.
아, 이 승부가, 죽으셨어. 아, 울고 계시네.
역시 저분 너무 잘하신다.
오케이! 아싸!
아,
빠져나오셨네.
그거 풍선, 풍선, 풍선 먹어야 돼.
먹었어, 먹었어.
안 돼!
와! 이럴 수가.
안 돼.
잘하시네요.
아니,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움직였었어, 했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안 죽었었어.
아, 안 죽었네. 아, 잘하시네.
풍선이 따로 터져가지고 살았었단 말이야.
잘하시네요. 안 나오고 계시죠?
음?
네, 이렇게 또 인연이 싹 트나요?
네.
잘하시네요.
또 아슬아슬하게 조금 죽었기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또 서로 힐링을 주고받는 그런 게임이 확실하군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모든 파트들이 다 이렇게 친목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네.
네, 이렇게 다, 네, 매너가 있으시고, 네, 던전에서도 사랑이 싹 트고, 네, 그렇죠, 그렇죠.
던전에서도 그렇고, 게임에서도 사랑이 싹 트고.
정말 좋은 곳이네요, 여기가. 자, 이번에 그러면 VIP 라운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기대돼요.
네, 어떻게 되어 있을지.
어,
여기는 이제 이 게임을 잘 하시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이제 오시는 거거든요.
음, 그니까.
자, 단짝 스타 라운지.
음,
오, 지금 여기가, 오, 너무 이쁘다.
저기 왼쪽에 계신 분은, 와, 진짜 화려하셔.
네. 여기가 이제 VIP 라운지네. 단짝 스타 라운지인데, 오!
진짜 VIP 같아.
네, 이분 뭐 세일러문이신가?
오, Hi.
Hi. 누가 저에게 대답해 줄까? 여기 계신 분들은 이제 VIP다 보니까 아마 좀 만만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에이,
네, 이제 말을 이렇게 함부로 안 거실 것 같고, 인기인들이실 것 같은데, 네.
친구도 많으실 것 같고, 인기인들인 것 같아요.
여기 계신 분들하고 이제 사귀고, 여기서 이제 딱, 남구?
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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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구.
다비님.
몇 살이세요? 나이가 저는 중요하기 때문에.
<laughs>
몇 살이세요? 액션 한번 하고요.
네. 친추 되셨던 분 아닌가요? 아, 너무 어리시다.
네? 몇 살? 아, 너무 어려요?
네. 아이고, 울어.
아이고, 몇 살이시길래. 아, 전 좀, 아, 10살이시구나.
음.
아, 그러시구나.
아이고.
맞춰보실래요? 라고 제가 이렇게 나이를, 네, 한번 여쭤봤습니다.
음. 음.
맞춰보실래요?
네.
네. 자, 제 나이를 13.
아, 좀 많아요 했더니 13살.
네, 제가 좀 나이 많다고 했는데, 거꾸로 <laughs> 해보세요.
13살. <laughs>
<laughs> 자, 이렇게 VIP 라운지를 돌아다니면서 또 여러분들하고, 네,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음.
자, 이 게임을 좀 하다 보니까 단순히 그냥 이성 친구를 사귀는 목적도 있겠지만, 네, 어쨌든 여기 계신 분들하고 되게 소통하고 또 자기 일상 같은 것도 같이 나누고 또 서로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단짝을 진짜 말 그대로 단짝 만드는, 네, 그런 어플이네요.
음. 네. 음. 음.
이건 남자분들뿐만 아니라 여성분들이 되게 많이 하시니까 여성분들이 자기 친구 만드는 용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 남자분들도 보니까 남자끼리도 친구 많이 구하고, 네, 또 여기서 남자들은 또 스타잖아요.
맞아요. 네. 음. 네.
인기가 있잖아요.
음.
네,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좀 샤방샤방하게, 네, 토끼님 덕분에 샤방샤방하게 차려입었더니, 아, 또 여성분들이, 저는 토끼님 없었으면 아마 또 아까처럼 그 어두운 막 이런 의상에 막 던전 차림 해가지고 막,
<laughs> 음. 그쵸. 아까 전에 이 머리, 까까머리 같은 거 막 하고.
네, 네, 막 이런 머리 해가지고, 네, 아, 외롭다 이러고 있었을 텐데, 네, 어쨌든, 아, 이렇게 말 거시는 분도 많고 되게 좋은 어플이네요.
안 됩니다. 음. <laughs> 음. 네.
네, 이제 저는 솔로 탈출을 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네, 이 어플을 통해서 친구도 많이 사귀시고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오셔가지고 여자친구까지 사귀고 하면은 또 좋겠죠.
음. 음. 네. 음. 같이 게임도 하고 던전도 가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너무 또 이렇게 막 바람 피고 이렇게 양다리 하시고 문어다리, 낙지다리 이렇게 막 <laughs> 여자를 많이 사귀고 하면 안 돼요.
음.
인기가 있다고 해서.
네. 네.
네, 어쨌든 좋은 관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단짝게임이라는 어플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즐겨봤고요. 오늘 또 도와주신 토끼님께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럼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뵙죠. 안녕히 계세요.
안녕.